새만금 방조제 내 가력항 가는 길입니다. 몇 년 전에 현재는 고인 되신 선배님과 그쪽에서 자세한 장소는 기억이 나지 않지만 낚시를 했던 기억이 있어 잠시 저는 다른 곳에 가는 길에 들려볼까 합니다. 가력항 입구이고요. 이곳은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, 찾아봐야 할 그런 명소는 아닙니다만 지나던 길에 잠깐 멈춰 바다를 바라보며 숨을 고르고 마음을 내려놓기엔 제 개인적으로는 더할 나위 없는 장소였습니다. 제가 도착한 시간은 조용한 오후였습니다. 항구 주변에는 부두와 선착장이 잘 정비되어 있지만 분위기는 마치 역동적이면서도 시간이 잠시 멈춘 듯 고요했습니다. 한참을 쳐다보고 있자니 저기 몇 분이 말을 걸어오시더라고요. 그분들의 따뜻한 미소는 참 인상 깊었습니다. 출항을 준비하는 분들의 움직임은 활기찼고 그 모습만으로도 묘하게 힘이 느껴지더군요. 마치 낯선 여행자에겐 괜찮다, 천천히 가도 된다 말해주는 듯 했습니다. 여행을 하다 보면 종종 예상치 못한 휴식처를 만나곤 하죠. 마치 고속도로의 휴게소처럼 말입니다. 새만금 방조제를 지나신, 지나시는 분들께는 이 가력항이 잠시 쉬어가기 좋은 곳이 될 수 있으리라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. 지나실 일이 있을 때 그냥 가지 마시고 잠시 들려보시기 바랍니다. 방조제 쪽에서 그 전에 고인 되신 선배님과 낚시를 했던 기억이 있어 찾아왔지만 비슷한 모습도 찾지 못했습니다. 제가 낚시를 좋아하지도 않고 <laughs> 낚시할 줄도 모릅니다만 따라서 하다가 그때 강, 감성돔인가 두 마리 잡았던 듯합니다. 좋은 시간 되십시오.